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대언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고 이처럼 주의 말씀을 경청케 하시니 만 감사를 올립니다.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감동의 뜨거움으로 평안을 만끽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은혜 중에 세상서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총도 체험케 해 주옵소서. 특히 못된 사탄 마귀 귀신들의 유사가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의 뜻과 섭리와 영광만이 풍성한 말씀의 장중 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만사형통의 기적과 승승장구의 이적이 늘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세상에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싫든 좋든 뜻하지 않는 돌발 상황이 생깁니다. 과학이 발달해서 천재지변 등등 대략적으로 어림잡아 방비나 대책을 강구할 수 있습니다. 의학이 발달해서 각종 암이나 여러 가지 질병들을 약과 수술을 통해 어느 정도 대비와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돌발적인 상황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멀쩡히 길을 가다가 사고를 당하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천둥 번개로 사고를 당하고 자신의 부주의로 넘어져서 사고를 당합니다. 또 타인의 실수로 인해 자신이 다치기도 하고 어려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어쩌면 크고 작은 사고로 인해 생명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경우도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무사하다는 안도감과 함께 생각할수록 더더욱 세상이 점차적으로 무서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 모두의 일상사이며 모두가 주시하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혼란하고 복잡다단한 사회를 정신적으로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를 가두어 강박관념으로 세상을 등지고 골방에 전쟁근긍하면서 지냅니다. 무엇 때문에 불안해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초조해하십니까? 말들은 안 하지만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마음 둘 곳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 둘 곳이 없으니 불안하고 초조한 것입니다. 부평초와 같이 흔들리는 마음은 모든 것을 다 포용하고 인용되고 사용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불안이 마음에 들어오면 불안의 연속입니다. 불안하고 불안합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좌불안석입니다. 의심이 마음에 들어오면 모든 것을 다 의심합니다. 의심하고 의심하며 또 의심합니다. 의처증, 의구증 등 의심병으로 많은 고초를 당합니다. 조바심이 마음에 들어오면 조바심이 나서 어쩔 줄 모릅니다. 금세 세상이 무너질 것만 같은 조바심이 피난 가야 합니다. 자신만의 피난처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횡설수설합니다. 마치 미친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미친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근심이 마음에 들어오면 초조합니다. 이래도 근심 저래도 근심, 해답이 없습니다. 이래도 초조 저래도 초조입니다. 근심과 초조는 대처 방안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모든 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이는 허망한 심령으로 인해 생기는 고역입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모든 속박, 모든 사슬 다 풀려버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 이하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모든 속박과 사슬을 풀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할 때 모든 악은 혼비백산하여 출행낭을 놓기 때문입니다. 내 곁을 말없이 떠나버린다는 것입니다. 또한 나를 대속하신 예수님과 교통하면 됩니다. 자유의 몸과 마음 그리고 더하여 부어주시는 평안 느껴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모든 우리들의 문제와 난제들은 모두 예수께서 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생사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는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이 이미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바심할 필요 없습니다. 근심 초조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믿는 신자에게 모든 속박이 되는 문제와 난제는 다 우리 구주 예수께서 대속해 주셨기에 우리는 깨끗하고 깨끗한 영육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증명해 주십니다. 나의 일생의 살아생전 보혜사 성령께서 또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요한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듣고 보고 느끼면서 다른 것을 추구한다면 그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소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 마귀 귀신들의 요사와 모사 그리고 유혹과 미혹과 혼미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불쌍한 부류가 있습니다. 주께서는 이런 불쌍하고 애처로운 모습을 보면서 신자에게 더 깨달음을 주시려고 오늘 본문을 통해 더 많은 깨달음을 재조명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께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하는지, 그것이 왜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지 알아보면서 은혜의 장주 되길 원합니다. 첫째로 에덴의 의미를 한번 봅니다. 그 의미의 초점은 불순종입니다. 우리가 에덴을 생각하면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불순종이다라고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탄의 말을 더 신임했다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행위를 시전했다는 것입니다. 견물생심은 자신뿐만 아니라 인척과 지인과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크나큰 믿음의 상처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말씀보다 보이는 것에 더 치중한 것입니다. 당장은 유익이 있는 듯 보이나 결과는 모두에게 불행을 선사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안 그런 척하면서 실제는 다 이유가 있고 상쇄시킬 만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짜 좋아합니다. 쪽박을 찹니다. 특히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근자지 소행이라 가까운 지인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말씀으로 단호한 신앙의 고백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3 인식시켜 주는 것입니다. 에덴을 생각하면 단호한 신앙 고백 가슴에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덴의 상징을 통하여 깊은 통찰력 깨닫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방주의 의미를 봅니다. 그것의 초점은 불신앙을 봅니다. 불신앙은 무엇의 결과를 나타내는지 방주를 통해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한 번쯤 귀를 기울여 들을 만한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무관심의 끝판왕입니다. 불신자들은 주색이 더 좋고 술에 취함이 더 좋습니다. 놀기가 좋고 음담패설이 더 흥미가 갑니다. 신앙과 말씀은 그저 종교인들이 하는 잔소리 같은 것입니다. 전혀 시선을 주지 않고 귀를 세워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마이 동풍 우이독경입니다. 불신자들의 이미 닫힌 귀는 그 어떤 소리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골라 듣기만 합니다. 소위 힘 있는 사람의 말에 더 큰 가치를 줍니다. 자신들에게 불리하면 폭력으로 쟁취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때가 임박하면 탈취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권력과 힘과 사람의 생각은 언제나 현실에만, 오늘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내일에는 무용지물이며 허상 누각인 것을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면 어쩔 수 없습니다. 숨이 멈출 때까지 고통의 연속입니다. 아니, 고난의 연속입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기 전에 영육이 움직여 방주의 일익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할 때 방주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상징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방주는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할 방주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문설주의 의미를 살펴봅니다. 그것의 초점은 불신입니다. 말씀을 듣고 전적으로 준행하는 신자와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하는 신자와의 사이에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신앙심을 말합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하느냐, 말씀을 믿지 못해 순종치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역설적으로 설명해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데 종래는 모두 알게 됩니다. 믿음의 결과와 불신의 결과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유월절, Passover, 문설주의 피바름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고 단순하지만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어마어마함은 신자는 압니다. 말씀은 언제나 단순하고 가볍게 쉽게 하라고 합니다. 마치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말합니다. 그런데 이를 농으로 알면 대단히 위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것, 그것을 명하여 처리하라고 한다면 과연 누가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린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쉬운 것으로 요구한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큰 것을 원하시겠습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습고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며 그냥 넘어가는 신자들은 문설주 앞에서 피눈물을 흘리는, 문설주에 피를 바른 신자는 웃음으로 결과를 구경합니다. 쉽다고 가볍다고 단순하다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따르고 순종하며 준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설주의 의미는 생명의 임계선입니다. 순종함으로 은혜와 은총을 입는 복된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냥 보기에는 너무 황당할지 모르나 믿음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볼 때는 아무리 단순한 말씀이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늘구멍 하나가 전체를 멍들게 하고 파괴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보기에 너무 쉽고 간단하고 가벼운 것은 그 이면에 있는 결과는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세상의 잣대로 판단하는 것은 거물입니다. 언제나 말씀은 신앙과 믿음의 잣대로 주시하고 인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의 뜻을 바로 깨닫고 정확하게 순종하고 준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설주의 피바름의 상징, 어떤 뜻인지 잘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손의 경고입니다.
그 의미의 상징은 믿음을 굳세게 지켜나가라는 의미입니다. 차선책이나 다른 것들이 범람한 것은 신자의 눈으로 보면 분명히 신앙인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못된 사탄 마귀 귀신들의 요사가 알게 모르게 극심합니다. 이는 정신을 차리고 주의하고 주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뱀의 속성은 가만히 찾아와 꽉 무는 것입니다. 절대로 소리나 움직임에 포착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귀를 쫑긋 세우고 기울이면 그들의 움직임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귀는 진실과 거짓을 분간합니다. 그리고 또 귀는 진실과 거짓을 잘 분간하지 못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자기 귀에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귀가 사람의 마음을 변질시킵니다. 그런 다음 변질된 마음이 변질된 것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말릴 사이도 없이 변해버립니다. 급속히 변화하는 그것은 공명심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 세상의 삼라만상의 법칙을 깨는 순간 사람들이 놀라운 아우성과 탄식이 쏟아져 나옵니다. 사람이 어떻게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느냐? 사방에서 웅성왕성하는 소리와 감탄사들. 귀가 그 소리를 듣자 우쭐했던 베드로의 심기에 주님보다 자기의 공명심과 우쭐거림이 더 먼저였기에 우주 만물은 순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 만경창파와 웅성거림 속에서도 담대히 주 예수의 말씀을 외쳤다면 그는 결코 물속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이름과 권능이 결코 그를 물속에 빠지지 않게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과 귀는 온통 세상의 유전과 전통 속에 갇혀 있게 만듭니다. 그러나 불신자는 주님의 그 어떤 경고도 무시하고 방조하고 도외시합니다. 그러나 참고 참았던 말씀이 지체 없이 보이는 형상으로 출현하고 만인에게 경고를 내보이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경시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증거를 말입니다. 손의 형상의 경고는 임박한 최후의 경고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불길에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 있겠고 여리고처럼 단번에 몰락할 수 있으며 바란 광야처럼 고난과 고통 속에서 신음과 한숨으로 가슴 앓이할 수 있으며 사도행전 27장 14절에 나오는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 생명까지도 일순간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기 마지막 최후통첩으로 직접 형상으로 경고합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 이하에 보면 나자로가 죽어 나흘이나 지난 무덤 동굴의 상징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 구주 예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심을 통해 무엇인가를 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 말하고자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죽음의 나락에서 새 희망의 그루터기로의 환원입니다. 어둡고 좁고 으스시하고 캄캄한 고통스러운 공간에서 헤쳐나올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귀를 기울여 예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무덤은 항상 시체 썩은 냄새와 악취가 코를 찌릅니다. 악취와 냄새로 인해 그 누구도 접근하기 싫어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제일 가기 싫은 곳입니다. 왠지는 모두가 잘 알 것입니다. 무덤은 차디찬 공포의 공간입니다. 무덤은 공포와 압박과 고통의 공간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누구라도 예수께서 나를 부르시는 말씀을 듣는 순간 죽었던 사체의 생기가 생성되고 온기가 피어납니다. 그리고 주께로 나아갑니다. 차디차게 식은 육신이 처음 첫발을 움직이기에는 고통스럽겠지만 예수 이름에 의지하여 한 발 한 걸음 주께로 향해 나아가면 예수와 가까울수록 썩어 문드러진 육신은 가고 생전에 있었던 최고로 건강했던 몸짱 시절에 지녔던 육신으로 되돌아갑니다. 예수께서 부르시는 말씀을 듣고 믿고 의지하며 예수 가까이에 나아갈 때, 그리고 다시 한번 더 꿈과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최상의 상태를 허락하신다는 이야기. 나자로는 문둥병으로 썩고 악취가 나며 병들고 죽어 있던 육신이 예수께로 부르자 이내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순종하자 썩은 육신은 건강한 육신으로, 당당한 육신으로 거듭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약하고 소극적인 성격과 기질이 변하여 용감 무성하고 적극적인 오뚜기 기질로 변화되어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감의 능력이 사방팔방으로 뻗어갑니다. 누구라도 나자로를 보면 금방 피부로 전율로 느낍니다. 이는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고 준행하면 일어나는 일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죽었던 나자로의 동굴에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고 준행하면 일어나는 일이라고 말입니다. 신자에게는 항상 함께하는 말씀의 동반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여러 상징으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늘 주지하면서 우리를 위해 대속하시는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 인생길에 노도 같은 폭풍한설과 풍찬노수 우여곡절 속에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 그 삼위일체와 함께 하셔서 신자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마음껏 받아 누리는 복된 신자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늘 우리와 함께 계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감동으로, 느낌으로, 상징으로 주의 뜻 깨닫게 해주옵시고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좌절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내려주시는 주의 은혜와 은총 마음껏 받아 누리는 복된 신자 되게 하옵소서. 풍성함과 충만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하여 기도하옵기는 각자 올리는 소망의 기도가 있습니다. 주여 귀 기울여 들어주옵시고 하나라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응답받는 은혜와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곡히 기도하옵기는 영의 질고와 육신의 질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 각자의 상처에 손을 얹고 간곡히 기도합니다. 지금 그들의 영육에 붙어있는 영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속히 그 영과 육신에서 떠날지어다. 즉시 완쾌될지어다. 응답에 감사를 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